전국에서 가장 빠른 해설강의 에듀TV와 함께하는 감성수학의 수강쌤이에요. 자, 안녕. 여러분 4월 24일 모의고사 여러분 잘 봤을 겁니다. 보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는데 좀 때가 좀 그래서 여러분들이 3월에 봤었어야 되는 모의고사가 지금 4월로 미뤄진 것 뿐이죠. 여러분들이 방학 동안에 그동안에 준비했던 것들을 다 뿜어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학교에서 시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원에 가서 직접 시험을 신청을 해서 그렇게 모의고사 환경을 똑같이 만들어 놓고 시험을 본 학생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 그렇지 못해서 그냥 온라인으로 다운을 받거나 아니면 학교에 가서 시험지를 이렇게 공수해 와가지고 집에서 시간을 재서 이렇게 시험을 본 학생들도 <clears throat> 있을 겁니다. 근데 둘 다 괜찮아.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다음번에도 이런 시험이 이번과 같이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선생님은 단언컨대 제발 가서 보라고 말하고 싶네요. 집에서 보는 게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니야. 근데 그곳에 직접 가서 똑같은 시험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걸 볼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 수만 있다면 그게 훨씬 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 수능 볼 때까지 그런 기회가 몇 번이나 있을 것 같아요. 많지가 않습니다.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정말로 학교에서 시험을 못 볼 가능성도 매우 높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런 기회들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꼭 반드시 시험을 진짜 시험장에서 보듯이 환경을 만들어서 시험을 봤으면 좋겠어요. 뭐 간단하게 시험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얘기를 한번 해봤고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본론으로 돌아가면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에 대한 간단한 총평을 좀 해주고 싶어. 이번 시험은 선생님들이 봤을 때는 쉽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쉽게 뭐가 쉬워? 난 되게 어려웠는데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야? 그치? 선생님들이 말하는 시험과 학생들이 말하는 시험은 완전히 달라요. 그러면 선생님들이 총평을 막 잘해가지고 와, 저 선생님이 하는 말이 내가 느꼈던 그거랑 똑같아. 아니야, 난 그러지 않았는데? 당연히 의견 차이가 있겠죠. 근데 선생님들이 말하는 쉽다 어렵다의 개념은 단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소위 말하는 킬러 문항으로 나오는 21번, 29번, 30번 같은 유형들이 쉬우면 선생님들은 쉬운 거야. 그게 만약에 어려우면 선생님들은 와, 이번 시험 어려웠다 이렇게밖에 총평을 할 수가 없어. 왜? 선생님들이 실제 시험장에 앉아가지고 시간을 재고 문제를 풀었을 리가 없잖아요. 그쵸? 단지 어려운 문항들을 보고 수업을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해설을 찍다 보니까 그렇게밖에 총평을 할 수 없거든. 그래서 사실 선생님들이 말하는 총평은 여러분들한테 크게 도움이 안 돼요. 문제가 쉬웠다 어려웠다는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거야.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이번 시험은 내가 이것이 부족했구나. 쉽다 어렵다가 아니라 이것이 부족했구나. 그럼 난 이것을 준비해서 다음 시험은 더 잘 봐야겠구나 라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총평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작년 수능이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. 내가 생각할 때는. 내 생각에는.
내 생각에는 문제가 너무 어려웠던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각각의 문제들이 너무 쉽진 않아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야지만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서 시간 부족 현상을 좀 겪었던 학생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선생님, 시간이 부족하면 시간을 조금 이렇게 좀 단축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? 그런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, 여러분? 만약에 그런 방법이 있어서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나만 따라오세요 라고 말하는 선생님이 있다면 사실 솔직히 말하면 사기꾼 아닙니까? 어떻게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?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은 없는 거지. 공부를 잘하면 시간이 줄겠죠. 공부를 잘하면? 이건 좀 안 좋은 말 같아요. 공부를 잘하면이 아니라 열심히 하면. 열심히 해서 모르는 게 없다면 그럼 여러분들 문제를 보자마자 시나리오가 착착착 쓰고 문제를 예쁘게 잘 풀 수 있으면 그럼 시간이 줄겠지. 근데 공부를 많이 안 해서, 그렇죠? 열심히 하지 않아서 내가 모르는 개념들이 많았으면 그러면은 끙끙거릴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어차피 다 줄어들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약간 그런 사기에 놀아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세요. 고3 이상이잖아요, 여러분. 그럴 나이 됐죠. 갑자기 또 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간 이번 시험은 시간이 조금 부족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실력을 점점점 길러주시면 되는 거고요. 여러분들 이번 시험을 보면서 내가 부족했던 게 뭐고 난 앞으로 이런 것들을 보완해야겠다라는 스스로의 총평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부터 선생님은 1번부터 차근차근 30번까지 최고 난도 킬러 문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 문항을 다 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만 보겠죠. 근데 그 문제를 볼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 새끼 답을 어떻게 낼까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. 처음에 반드시 선생님이 여러분께 시나리오를 줄 겁니다. 그 문제를 읽었을 때 최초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시나리오를 줄 건데 그 시나리오를 받아들인 다음에 혹시라도 혼자서 풀 수 있으면 영상 끄고 혼자 푸세요. 그러다가 또 막히면 또 영상을 더 진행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부터 1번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번 시험 보느라고 고생했습니다.
네, 됐습니다.